한때 골프를 치면서 욜로족으로 살던 이십 대들이 최근엔 골프 대신 러닝을 하는 등 약간 짠테크 기조로 넘어가는 것 같은데 요즘 좀 젊은 세대들이 느끼는 돈에 대한 분위기는 좀 어떨까요?
음. 음, 저도 이제 이십 대가 <laughs> 아니어가지고 저도 이제 서른, 서른넷이라서 아, 삼십 대 중반이 되어버려서 뭐 이십 대가 어떻게 노는지는 모르겠으나 이제 저는 골프나 이런 거는 결국에 진짜 골프가 좋아서 한 사람들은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보면 좀 예전에 뭐 오마카세 붐이 일었고 좀 허세샷 명품 좋아하고 예, 인스타용이 됐다고 생각해요.
네. <laughs> 네네. 네네. 음. 음. 약간, 약간 인스타용 이런 거. 네네.
그러니까 이제는 어, 골프를 한다고 해서 예전처럼 아 되게 돈 많은가 보다라는 생각을 이제 안 하잖아요.
그렇죠. 네.
아, 쟤 돈 없는데 분명히 그냥 하는 걸 거야.
음.
이렇게 좀 확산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그래서 안 한다고 생각을 하고 아직도 골프를 하고 오마카세 하면 사람들이 어, 쟤 좀 괜찮게 사나 보다 라는 마인드를 갖고 있으면은 저는 붐이 꺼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좀 그러니까 원래 장기적으로 갈 수 없었던 그 취미기도 하고 골프나 오마카세가 돈이 없는 이십 대들이 할 수 없는 취미기도 하고 어, 이제는 약간 명품도 콰이어트 럭셔리로 좀 옮겨갔잖아요.
음. 네.
로고 큰 거보다는 로고 없는 명품으로 좀 많이 넘어가다 보니까 좀 조용하게 티를 안 내지만 좀 부자들이 할 만한 취미를 또 찾아서 저는 가는 것 같고요.
음.
어떻게 보면 뭐 우연히 좀 돈이 안 들 뿐이지 그래도 요즘 막 로로피아나 막 이런 로고 없는 그런 명품들 같은 것도 붐도 한번 이제 돌았었기 때문에
어. 네.
뭐 짠테크로 넘어갔다는지는 모르겠으나 약간 좀 유행이 너무 이제 로고나 이런 걸 대놓고 하면은 딱 오히려 부정적으로 보는 세태가 생겨서 음.
음.
어떻게 보면 좀 조용히 부를 티내고 싶은 분위기로 넘어간 게 아닌가 음.
아.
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근데 이게 막 부를 티내고 좀 과시욕이 있고 좀 뭐 관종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데 이런 게 좀 부를 쌓는 과정 중에 뭐 긍정적인가요? 아니면 부정적인가요?
어, 저는 사실 그러니까 그 부를 과시하고 싶다는 그러니까 부를 향한 욕망 자체는 건강하게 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음. 네.
근데 그 과정에서 그 보여주는 것 자체가 사실 뭐 골프를 치거나 뭐 오마카세를 먹거나 하는 건 없어져 버리는 거잖아요. 한번 보여주고 없어져 버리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부자와 멀어지는 일이거든요. 그래서 어차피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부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사실 한 젊을 때 한 이, 삼 년간은 돈에 미쳐보는 것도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.
아.
돈에 미쳐보는 시기를 겪어보는 것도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그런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 그런 기회를 운 좋게 그 와중에 이제 코로나라는 기회가 와서 좀 잡을 수 있었던 건데 그런 과정을 어떻게 보면 그냥 나한테 투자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은 나랑 비슷한 욕망을 갖고 진짜 인생을 바꿔보겠다는 일념으로 이제 매주 만나가지고 좀 토론을 하는 쪽으로 푼다면은 되게 건강하겠지만 뭐 골프랑 뭐 이렇게 오마카세 먹고 명품 사고 이런 거는 아무짝에도 도움이 <laughs> 안 되는 습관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 아. 그 작가님께서는 삼십 대 이제 파이어족이 되셨는데 퇴사를 앞뒀던 시절에 채널에서 월 천만 원으로 은퇴 포트폴리오를 또 구상하는 과정도 좀 보여주셨어요.
음, 네네.
현재 시점에서 뭐 직장인이 월 한 천만 원 은퇴 포트폴리오를 제시해 주신다면요?
어, 사실 요즘은 너무나 많이 이제 유튜브나 이런 거에 좀 월 배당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짜야 하면 좋은지 이런 영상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, 어, 저는 그런 뭐 슈드 같은 거 되게 많이 좋아하시고 그런 그 이제 배당, 고배당 이런 이티에프?
아, 네, 맞아요. 네네.
이티에프로 하는 게 되게 사실 좋은 것 같긴 해요.
음.
그런 뭐 covered call도 있긴 하지만 저는 뭐 covered call은 그 나름대로의 좀 리스크가 있고 좀 제, 어떻게 보면 좀 고급자에 가까운 좀 부분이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걸 원한다면은 저는 그냥 그런 고배당 이티에프 정도 해서 월 천 정도를 하려면은 그래도 왜냐면 요즘 한 오 퍼센트 정도, 사 퍼센트 정도로 세팅을 해야 좀 그 안전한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래도 한 이십억 정도는 그 있어야 조금 그 정도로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저는 그 그렇게 채널에서 짜놓긴 했지만 뭐 배당식으로 저는 돈을 다 넣진 않았어요.
음. 네네. 음.
저는 오히려 그 제 인생의 이제 계획을 짰을 때, 어 저는 이 운 좋게 이제 몇십억 이제 버-, 돈을 벌어본 게 실패할 수 있는 기회를 되게 여러 개 얻었다라고 생각을 하고, 젊은 날의 도전은 돈으로 살 수 없기 때문에 그 도전을 좀 살 수 있는 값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서 어떻게 보면 다 돈을 넣어놓고 그냥 놀면서 이제 배당만 받고 산다기보다는 그 돈으로 이제 다양한 투자도 해보고 다양한 사업에도 이제 넣어보고 저 직접 사업에 참여도 해보면서 좀 경험을 좀 쌓는 쪽으로 좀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.
아, 네네. 음. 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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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책에서 이십 대 시절 돈에 대한 생각과 경제관념을 세운 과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젊은 세대들이 꼭 알았으면 하는 부를 이루기 위한 가장 중요한 몇 가지를 말씀해 주신다면요?
음. 아, 사람은 굉장히 생각이 항상 변하잖아요. 항상 변하고 그, 어, 철이 좀 이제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속도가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경험치가 쌓이고 내 생각이 바뀌는 속도가 좀 다른 것 같은데, 어떻게 보면 게임에서도 그래서 내가 열 번에 한 백 판의 게임을 한다고 해도 백 판의 게임을 했는데도 그렇게 막 그래서 티어나 좀 이렇게 급이 달라지지 않는 사람들이 있고 금방 급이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는데, 저는 그 차이가 복귀에서 온다고 생각을 해요.
그렇죠. 음.
그 성장 위주로 중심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게임을 하고 바로 다음 게임으로 그냥 넘어가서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, 그러면 사실 느는 게 없잖아요.
음.
전 게임에서 졌다면은 내가 왜 졌는지, 이 같은 시간 동안 상대는 뭘 하고 있었는지, 내가 왜 못 따라갔는지 그런 걸 복귀하면서 그 사람을 똑같이 따라 하든가 뭔가 다음 게임에 전보다는 나은 게 있어야 사실 저는 발전을 할 수 있고 좀 더 빨리 철이 들고 더 빨리 나이가 드는 거라고, 그러니까 현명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.
그래서 그런 원칙을 계속 갈고 닦아 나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, 그러니까 계속 복기를 하면서 내가 실패한 투자면 실패한 투자, 성공한 투자면 성공한 투자, 왜 성공했는지 왜 투자했, 왜 실패했는지를 내 원칙에 녹여가지고 그 원칙을 되게 잘 갖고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그 원칙이 뭔가 안 맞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저는 일단은 원칙대로 해보고 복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내가 원칙을 세워놨는데 어, 뭔가 기회가 왔는데 이번은 그래도 원칙을 벗어나봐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은 사실 그 의사결정은 원칙에서 벗어난 의사결정이었기 때문에 그 원칙을 내가 수정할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이거는 내가 복기를 하더라도 아, 원칙에서 벗어나면 실패하더라도 어, 원칙에서 벗어나면 안 되겠다 라는 그, 그 복기밖에 못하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원칙에 맞게 해보고 그 다음에 그 원칙이 잘못됐다라고 생각해서 원칙을 수정해 나가야지, 계속 원칙과 벗어나는 걸 하면은 사실 내 실력이 그렇게 크게 늘지 못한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또 하나 하는 거는 주변에 좀 많이 친구들을, 좋은 친구들 많이 둬야 된다.
음.
왜냐면 이십 대 때 특히 좀 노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좀 비중이 많고, 어, 그때부터 좀 저는 인생이 갈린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사실 뭐 이십 대 초중반까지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지만, 어, 내가 지금 그런 애들이랑 있다 보면은 내가 조금 어느 정도 걔네보다 잘났다고 생각이 들면 어, 나 정도면 괜찮네 라고 생각을 해서 좀 안일하게 성장을 멈출 수가 있어요.
아. 음.
근데 내 주변에 다 엄청 이미 자산을 막 대학생 때 뭐 십억을 모았고 그런 잘 나가는 애들만 있다면은 더 자극을 받고 어, 나 이대로 있으면은 진짜 뒤처지겠다 라는 생각을 해서 좀 자, 좀 더 열심히 하게 될 거잖아요. 그래서 뭔가 내 주변에 내가 항상 조금 살짝 부족하거나 내가 좀 못나다고 생각이 들게 저는 세팅을 일부러 하는 편이고, 내 주변에서 내가 제일 잘난 사람으로 세팅을 하면은 좀 예, 예, 안주할 수 있고 좀 성장을 멈출 수가 있다.
어. 안주할 수가 있죠. 그죠? 네네. 네.
그리고 더 성장했을 경우 어, 내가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좀 외로워지고, 외로워지지 않기 위해서 또 성장을 늦추고, 예, 그런 경우가 되게 있기 때문에 음.
음.
항상 나보다 잘 나가는 사람이 누군가, 내 나이 때 아니면 나보다 어린데 더 잘하, 내 나이 때 같은 나이 때보다 더 잘하고 있는 사람이 누군가, 그런 사람들로 계속 채워놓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 최근에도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보니까 또 나스닥도 많이 하락을 하고 있고요.
네. 음.
뭐 트럼프발 뭐 관세 위기 뭐 이걸로 이제 경기 침체 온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, 한국 같은 경우에는 상황이 또 경제적인 상황은 더 안 좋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, 지금과 같은 좀 금리 인하 시기 한국 같은 경우에 한정해서 말하자면은 어떻게 이제 현금을 좀 자산에다가 좀 어디에다가 좀 배분하면 좋을지 어떻게 보세요?
음. 네. 음. 네. 음. 어, 사실 뭐 아직 막 금리, 그러니까 유동성 완화기라고, 그러니까 어떻게 추세로 보면은 다시 올렸다가 좀 멈춰서 이제 내리려고 하는 시기긴 하지만, 아직 저는 뭐 코로나 때처럼 뭐 진짜 기준금리 빵 프로대, 뭐 일 퍼센트대는 아니기 때문에 아직도 조금 높은 수준이라고 생각하긴 하거든요, 금리가. 그래서 뭐 그렇지만 점점 이제 추세는 유동성이 완화되면 될수록, 완화될 거라고 이제 예측하면 할수록 좀 선제적으로 오르기 때문에 저는 뭐 지금 투자하는 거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원래 뭐 이천이십이 년부터 좀 뭐 현금 비중을 좀 높이고 뭐 이랬다면은 어 오히려 지금은 좀, 좀 나스닥도 하락을 하고 있지만 분할 매수를 좀 천천히 시작을 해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좀 하고 있어요.
음.
예, 왜냐면 테슬라 같은 것도 뭐 고점 대비 한 오십 퍼센트 거의 반토막 났잖아요.
반토막 더 났죠. 네네.
예, 오십삼 퍼센트 이제, 예, 났는데 저는 그것도 어떻게 보면 좀 정치적인 뭐 이슈도 있고 비호감적인 그런 부분도 있어가지고 사실 이런 게 일, 이 년 지나면은 좀 해소될 수도 있는 좀 부분이기 때문에 전 지금부터 조금 분할해서 사놓는 것도 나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좀 지켜보고 있고요.
네네. 어. 음. 음.
예.
근데 이제 그게 아 이게 회복이 될 자산이다 아니다 판단하는 그게 가장 어려운 것 같긴 하거든요.
네. 네.
그런 좀 기준은 어떻게 보세요?
음, 저는, 음. 저는 항상 이제 되게 장기 투자를 많이 하는 편인데 결국에 지금 제가 보기에는 모든 그러니까 국내 플러스 뭐 해외 증시도 포함해서 모든 이슈가 이제 미국 정치에 다 먹혀버렸다고 생각을 해요.
음. 아.
어떻게 보면은 트럼프가 뭐 바이든 때랑 비교했을 때 되게 적극적으로 권력을 좀 휘두르는 이제 대통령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뭐 코인도 그렇고 뭐 주식이나 뭐 부동산 금리 이런 게 다 그 트럼프의 입만 이제 바라보고 있는 이제 상황인 것 같아서 어떻게 보면은 그 트럼프가 원하는 거, 그 미국이 원하는 거를 좀 잘 파악을 해야 그 어디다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좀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. 음.
어, 지금 저는 미국을 봤을 때, 어, 중국과의 이제 패권 경쟁이 굉장히 좀 중요한 이제 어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어, 그 안에서 이제, 어, 미국이 전, 어, 중국과 어디서 전쟁을 하고 있는가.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 같은 데서 이제 전쟁을 하기도 하고, 뭐 화폐 뭐 패권 전쟁을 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, 어, 에이아이 같은 곳은 어떻게 보면 중국과 미국의 전쟁터기 때문에 몇 년간 돈이 마를 일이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지속적인 투자나 이제 서포트가 계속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에이아이가 어디가 제일 잘하고 있는가, 에이아이를 향후 오 년간 어디가 패권을 잡고 이제 할 것인가, 그 value를 잘 잡고 갈 것인가를 되게 중요시하게 보거든요.
음.
어, 그런 기업들은 저는 뭐 지금 좀 흔들리더라도 결국에는 계속 value up을 시켜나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것들이 저는 뭐 엔비디아나 테슬라도 굉장히 에이아이를 좀 잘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뭐 메타나 구글 같은 회사들은 뭐 지금 당장 흔들리더라도 장기적으로 무조건 모아나갈 수 있는 회사라고 되게 생각을 합니다.
음. 음.
또 이제 테슬라는 또 특이한 게 되게 에이아이 쪽에서 사실 value를 좀 잘 가질 수 있는 기업들이 되게 다양한 것들이 있을 텐데 저는 오픈 에이아이 같이 좀 그냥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그 압도적으로 키워가지고 그걸 이제 서비스처럼 이제 파는 소비재처럼 이제 구독만 하면은 돈만 내면은 쓸 수 있는 그 지능을 이제 서비스화해서 파는 기업들이 이제 어 생겨날 건데 그런 기업들은 저는 뭐 스타트업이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 그런 큰 기업들이 저는 거의 이제 독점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 음.
나머지 에이아이 쪽에서 어떤 기업들이 좀 잘 될 것이냐 하면은 어 좀 데이터를 독점적으로 가질 수 있는 기업들.
음.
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자기네가 자율주행을 하면서 거기서 나온 데이터들은 테슬라밖에 못 가지는 거잖아요.
네네.
남들이 그 데이터로 학습을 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자기네들 서비스만의 독점적인 데이터를 갖고 자기네 에이아이를 계속 이제 어 더 고도화시키고 그 고도화된 걸 통해서 더 많은 이용자를 모아서 더 많은 데이터를 얻고 약간 이런 그 선순환 구조를 구축할 수 있는 기업들이 에이아이 시대에서 해자를 갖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그런 관점에서는 굉장히 테슬라가 좀 되게 좋은 포지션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굉장히 비호감이고 좀 어려운 위치에 놓여 있지만 지금부터 그래도 분할 매수를 하기 괜찮은 시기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
음. 음.
더 떨어질 수도 있긴 하지만. 네.
그렇죠. 네네. 결과적으로는 어, 확실히 좀 데이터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차피 에이아이 산업이 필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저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.
네. 네.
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.
네.
음. 그렇다면 지금 이십 대에 좀 많은 돈을 모으셨다고 들었는데 어, 최대한 좀 그런 젊은 사람들이, 젊은 세대들이 좀 일억이 좀 상징적인 금액이긴 하거든요.
네.
일억을 빨리 모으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뭐 재테크 방법, 어떤 방법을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음. 음. 일억이 좀 상징적인 이유가 한 오 퍼센트, 삼 퍼센트 정도만 올라도 월급 정도가 이제 나오는 거니까 어, 그때부터는 약간 좀 노동소득과 좀 비교볼, 좀 이렇게 투자에 나온 소득이 비교볼 수 있지 않나라는 것 때문에 이제, 어, 일억을 좀 상징적으로 이제 하시는 것 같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네네. 음. 음.
어, 사실 저는 가장 빨리 일억을 모으는 거는 되게 좀 너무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저는 좀 적게 쓰고 <laughs> 소비를 줄이고 노동소득을 늘리는 게, 그러니까 저는 일억이 딱 말씀하신 대로 이제 덧셈과 곱셈 그 사이에 어딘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아. <laughs> 네네.
그러니까 투자가 이제 곱셈이고 노동소득으로 월급을 계속 모으는 게 저축하는 게 덧셈이라면은 일억 전까지는 저는 덧셈이 가장 좀 오히려 투자보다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요.
음. 아. 음.
그래서 내 노동소득을 좀 키우고 일을 좀 더 열심히 하고 많이 하고 내 월급을 좀 높여서 이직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마이너스를 빼는 거, 내가 돈 쓰고 있는 거를 좀 명품 같은 거 안 사고 밥 같은 거 좀 그냥 뭐 너무 너무 오마카세 이런 거 뭐 <laughs> 낭비하지 않고 <laughs> 소비를 좀 줄이는 게 사실 저는 제일 좀 정직하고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하고, 저도 직장 다닐 때 월 그냥 평소에 쓰는 건 한 팔십만 원 정도 이제 썼던 것 같고 나머지는 계속 이제 모았던 것 같아요.
음. 네네. 음. 음.
근데 그 모으는 게 현금에 모으는 건 아니고 저는 투자를 계속 했던 거고, 그리고 저는 뭐 일억 전과 일억 후가 투자 방법이 달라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.
아. 아. 음.
어떻게 보면은 일억 전에는 어 사람들이 다 엄청 위험한 막 그 막 마진 거래하고 막 이런 도박 도박 선물하다가 나중에 뭐 일억 십억 되면은 그때 나중에 좀 안전한 투자로 가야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런 분들은 결국 돈을 많이 모아도 그걸 하시더라고요.
아, 레버리지 쓰고, 네네. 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사람이 욕심이 끝이 없기 때문에. 예, 그리고 결국에 나중에 다시 원래 장기 투자나 안 하던 투자로 하려고 하면은 뭐 그동안 벌기 전에 쌓아놨던 그런 경험은 다 사라지고 없어져 버리는 거니까 저는 일억 전에도 뭐 투자는 계속 하시되 약간 좀 장기 투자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, 좀 직장인이기 때문에 저는 단기 투자는 굉장히 안 좋다고 생각을 해요.
네. 음. 음.
그러니까 단기 투자는 직장인이 성공하기 굉장히 어려운 투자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면은 어 되게 의사결정의 수가 많잖아요. 해야 될. 근데 직장인 특성상 내가 시간을 팔아서 돈을 벌어야 되는 입장인데 내가 투자에 쏟을 수 있는 시간이 어 회사에 쏟는 시간보다 당연히 적을 수밖에 없고, 음 내가 회사보다 쏟는 시간이 적은데 회사보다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건 그것도 좀 도둑놈 신보라고 해야 되나?
음. 네네.
좀 이제 헛된 이제 기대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좀 일하면서 한두 시간 이제 나오는 짜투리 시간들을 다 모아가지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냥 좋은 의사결정을 차라리 해서 장기 투자를 하는 게 훨씬 좋은 방법이다.
음.
일억까지 가는 오히려 좀 느리게 갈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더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 앞서서 이제 일억까지는 약간 뭐 덧셈의 영역, 그리고 이상부터는 약간 곱셈의 영역이 좀 커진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실제로도 한 일억 얼마 정도의 금액을 또 코로나라는 그런 대기회를 활용을 해서 정말 십억 단위로 불리신 그런 경험이 음.
네. 네.
있잖아요. 그렇다면은 어, 지금 현재 시점에서 한 일억을 한 십억 정도로 불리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어떤 약간 로드맵을 좀 그려야 될까요?
음. 일억에서 십억까지 몇 년 안에 부자가 돼야 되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.
네네. 사실 그쵸, 그쵸. 그렇긴 하죠.
<laughs> 네, 그리고 내가 이 돈을 당장 이, 삼 년 안에 써야 되는 돈이냐, 내가 결혼 준비나 뭐 이런 걸 써야 되는 돈이냐, 뭐 이런 거에 따라서도 되게 다를 것 같은데, 어, 저는 사실 뭐 텐 배거를 노리는 뭐 사람도 있고, 열 배를 노리는 사람들도 있고, 아니면 두세 배를 안정적으로 이제 몇 번에 하겠다라는 사람들도 있는데, 저는 사실 정답은 딱히 없는 것 같고요.
네. 음. 음.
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좀 맞춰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사람들을 제가 많이 봤을 때 저는 원래 투자 방법에 정답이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인데 사람마다 정답이 다르, 다 다르더라고요.
어. 그렇죠. 네네.
왜냐면 내 성향은 아, 부동산에 굉장히 잘 맞는 성향인 사람이 있고, 어, 뭐 오히려 반대로 코인에 되게 잘 맞는 성향인 사람들이 있, 있고, 뭐 한국 주식에 맞는 사람, 미국 주식에 잘 맞는 사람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다 해보면서 어, 내가 어디서 성과가 제일 좋고 어디서 투자를 했을 때 뭐 스트레스를 가장 안 받는다, 이런 본인만의 좀 성향에 맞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, 내가 좀, 좀 무던하다, 아니면 내가 좀 예민하고 좀 하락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, 이런 거에 따라서 좀 굉장히 좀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 어떤 방식이 뭐 정답이다 라고 말하기는 좀 굉장히 어려울 것 같긴 해요. 어, 근데 저는 사실 일억에서 십억까지 가려면은 급하게 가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뭐 아까 앞에서 얘기한 거랑 좀 비슷하긴 한데 오히려 천천히 가는 것처럼 보이는 길이 가장 빠를 수도 있거든요.
음. 네.
그러니까 잃을 수 있는 리스크를 최대한 피해야 된다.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 제가 이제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통해서 갑자기 돈을 많이 벌었다. 표면적으로 딱 그렇게 봤을 때는 어, 굉장히 위험한 투자를 해서 돈을 운 좋게 벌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저는 사실 그 당시에 투자할 때 저는 현금보다 오히려 비트코인이 안전하다고 생각했고, 저는 오히려 주식보다 가장 안전한 투자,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가장 안전한 자산에다가 돈을 이제 넣었기 때문에 어, 남들이 보는 리스크와 제가 보는 리스크가 달랐기 때문에 저는 수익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어. 음.
지금은 뭐 비트코인이 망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지만 이천십팔 년에는 다 이제 비트코인 망했고 이제 다시는 재기할 수 없을 거다, 뭐 이미 망했다, 앞으로 없어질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.
그렇죠. 네.
그러다 보니까 그 사이에서 앞으로 더 들어올 사람들이 많고 이제 그 괴리가 있기 때문에 사실 수익 기회가 가만히 사놓고만 있어도 돈을 벌 수 있는 그 기회가 있었던 건데, 지금은 저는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만 사놨다고 해서 예전처럼 이제 인생이 바뀌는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시기는 좀 지났다고 생각을 해서, 어떻게 보면은 뭐 이천십팔 년의 비트코인과 지금의 비트코인은 완전히 좀 다르다. 그 똑같이 뭐 그때의 부동산과 지금의 부동산은 또 완전히 다를 거고, 그래서 그때그때 뭐 무조건 뭐 코인을 해야 된다, 아, 무조건 주식을 해야 된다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현재 지금은 결국에 세계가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는가, 그리고 그 와중에서 사람들이 약간 좀 비이성적으로 피하고 있는 게 뭔가, 비이성적으로 저평가하고 있는 게 뭔가 라고 생각해 봐야 뭐 다음에 뭐 세 배, 네 배 갈 자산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.
네네. 음.
근데 지금은 좀, 어, 비이성이 있는 곳이라고 한다면은 좀 트럼프에 대한 거부감, 아니면 뭐, 뭐 일론 머스크에 대한 약간 좀, 어, 거부감이나 비호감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미국에도 많은데 그런 것들을 조금 이용하면은 수익을 좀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. 음. 음.